이성웅 고수의 종목 월드컵 고수컵! 교수님이 지금 뽑은 이 네 가지 섹터마다 하나의 종목들이 지금 하나씩 이렇게 있는데 수봉 씨랑 저랑 하나씩 먼저
네.
뽑는 거예요?
네, 뽑아서 이렇게. 항공 쪽은 그래도 그 전에 화물기로 해가지고 그래도 조금 괜찮지 않았나요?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에 대한항공이 여객 매출이 전년 대비 사십오 점 구 퍼센트 감소하는 수치를 발표를 했고, 근데 화물 매출 같은 경우는 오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를 했었어요.
오, 많이 감소했네요.
근데 이익 자체는 이전에 여객의 매출이 높을 때보다 줄어들었습니다.
네.
아.
오, 그건 또 왜요?
왜냐하면 여객 매출 자체가 부수적으로 기내식이라든지 마진이 높은 사업이 연결되기 때문인데요.
음.
그렇다 보니 대한항공은 화물 부분보다 여객 부분의 매출 증대가 중요합니다. 국제선 매출 비중이 구십오 퍼센트예요. 화물 부분의 이익 기여도가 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국제선의 이익 기여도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로 한 세 배 정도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시월 기준 오십 퍼센트의 여객이 회복된다고 하면은 이 이익이 증가할 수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한항공은 현재 시가총액이 한 십조 원 수준입니다. 시월의 회복을 감안을 해봤을 때 이 이익이 보수적으로 시가총액 십삼조까지 상승이 가능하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 현재 기준에서 삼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편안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누리플렉스는 무슨 기업이에요?
스마트 그리드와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인데요. 공급자, 수요자 측면에서 봤을 때 남아있는 전력이 얼마고 이거를 미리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지 정전을 막을 수 있거든요. 누리플렉스 같은 경우는 기존의 전력망 최대 수요량에 맞춰서 예비율을 두고 일반적으로 예상 수요보다 이제 십오 퍼센트 추가 생산을 할 수 있게 미리 그런 데이터를 예측해서 제공을 하기도 하는 기업입니다.
음. 오.
음.
한국전력이 이 스마트그리드 관련해서 수주를 주고 이제 다른 업체들이 이 수주를 통해서 이제 매출을 일으키는데 기술이 상위권 삼 위 이내다 보니까 수주를 꾸준히 매년 받아오고 있고요.
음. 아. 스마트그리드 관련해서는 종목이 많이 없나요?
스마트 그리드와 관련해서 상장된 종목은 단 두 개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게 과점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실적에 대한 꾸준함이 이 과점을 통해서 보장이 돼 있는 기업입니다. 이 스마트 그리드와 관련된 종목은 칠월 구간에 사서 팔월 구간 이렇게 한 달 내에 빠르게 매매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라서 제가 포함을 시켰습니다.
음.
빠르게
네,
빠르게 치고 빠지는.
수익을 이제 수봉 씨랑 저랑 하나씩 골라볼게요.
빠르게.
전 대한항공 <laughs> 이지 않을까.
어, 대한항공. 아, 여행을 더 많이 갈 것 같으니까.
네.
저는 빠르게 치고 빠지는 걸 선호하다 보니 누리플렉스를 선택을 해볼게요. 일 라운드 고수컵 승자는?
불나방이냐?
아니면 정석투자냐 해서 전 대한항공을, 주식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하기 때문에 일 라운드는 안전하게.
네. 맞아. 그러면 이제 고수컵 이 라운드 붙여볼게요. 파세코.
음.
파세코, 그리고 하나투어.
음.
파세코. 이 종목이 live commerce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산다고 들었거든요.
창문형 에어컨계의 삼성전자라고.
오. 삼성전자 안 좋, 안 좋잖아요, 삼성전자.
네? 네? 아, 그러면 창문형 에어컨의 테슬라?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어, 그러면 획기적이다.
진짜 완전 칭찬 아니에요?
어. 어. 음.
가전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곳 특정 사이트에 가보면 여름 시즌 이전 한 오월, 유월이 됐을 때 창문형 에어컨 부분에서 늘 일 위를 차지하는
음.
오.
기업이거든요.
어. 구매를 뭐 작년부터 뭐 계속 많이 했다면 매출이 올해도 더 잘 나올까요?
대형 마트 기준으로 해서 작년과 비교해 봤을 때 판매가 이십 퍼센트 늘었더라고요.
이십 퍼센트나 늘었어요?
네. 일 인 가구의 시대다 보니까 창문형 에어컨의 수요도 동반해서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통적으로 월봉 기준으로 해서 칠, 팔월에 삼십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는 테마 요소가 있고요. 칠, 팔월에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한 오월 정도에 미리 접근을 하는 게 저희가 수익을 거두기에 편안한 구간입니다.
음. 이제 하나투어.
네, 대형 여행사 중에서 하나투어 같은 경우는 지금 유상증자를 한번 단행을 했다 보니까 자본금 확충이 이루어졌고, 기대가 큰 핵심 포인트는 패키지 송출객 증가가 가장 큰 포인트인데, 코로나 이전에 십구 년도 패키지 송출객이 팔십만 명이었습니다. 현재 연말 기준으로 해서 백오십만 명까지 회복이 된다면 이제 예전만큼의 수치로 회복되는 단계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러한 기대감을 선행해서 칠월, 팔월에서는 먼저 주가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음.
하나투어의 패키지를 이용할 경우 코로나 관련된 비용을 부담을 그 점으로 주저했던 해외여행객 같은 경우는 하나투어를 이용해서 나갈 수 있는
오, 근데 그거 엄청 큰데요?
수동 씨 어떤 거 선택하실래요?
저는 항상 이런 단타는 무섭기 때문에
음,
네.
<laughs> 하나 투어.
하나투어? 파세코? 파세코? 하나투어? <laughs> 하나투어요.
오케이.
아,
어? 저 파세코로 바꿀래요. 고수컵 이 라운드 승자는?
비행기 타면서 여행을 가기도 하지만 여행을 가기도 하지만 방에서 창문형 에어컨을 쐬는 저로서는 파세코를 올리겠습니다.
아.
자, 고수컵 결승전 대한항공 대 파세코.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항공주 중에서 국제 노선에 대한 이익 프리미엄이 가장 높은 기업입니다. 그리고 그 북미 노선에 차별화돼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기존에 잠재된 수요를 모두 확보해 갈 수 있겠고요. 파세코는 창문형 에어컨계에서 언제나 상위 랭크를 하는 기업입니다. 저희가 생활 속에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날씨가 더우면 더울수록 위에 상승의 캡이 안 막혀져 있는 강한 테마성의 요소를 가진 기업이라고 비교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저는 일단 파세코처럼 천장이 없는 종목을 좋아해요.
역시 거침없으시네요. 아, 저도 약간 파세코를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 잘못 물리면 그 무서우니까 저는 뭐 한결같이 그러면 대한항공으로 가겠습니다.
음.
투자에 대한 원칙에서 봤을 때 합리적인 가능성, 기대감에 베팅을 하는 게 더 이길 확률이 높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 오늘의 승자는 오늘의 승자는 대한항공입니다.
아니 확실하게 확실하게 수요도 있고 실적도 좋다면서요, 교수님.
예, 만약에 덥지 않으면, 만약에 장마가 와버린다면, 예, 저희는 만약을 배제하고 가능성이 수익에 가까운 그런 종목을 하는 게 낫다는 점에서
아.
역시.
승리를 대한항공으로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리턴주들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이성웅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해주세요. 이 리턴주들이 아무리 실적이 좋고 돌아오는 시기라고 해도 이 증시 흐름이 지금 너무 어렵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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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칠월에 오십, 칠십오, 칠십오 비피의 금리 인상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는 성장주의 랠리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음, 희망적인데?
왜냐하면은 네, 미국의 중립금리가 이 점 사 퍼센트인데 현재 미국의 금리에서 그 오, 육, 칠월의 인상의 가능성을 대입을 해봤을 때 중립금리의 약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모자라는 수준까지 도달을 하게 됩니다.
네. 음.
그렇다 보니 그 금리 인상의 속도는 정상화를 찾게 되고, 그러한 구간에서는 성장주 같은 경우가 다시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음. 음.
이천육백 지수가 과거 실적을 대입한 피비알 한 배 수준이다 보니까 만약에 이천육백을 깨고 내려가는 수준에서는 그렇죠.
음. 이게 싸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우리가 주식 하나를 그냥 종목을 보더라도 그냥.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기준이 되다 보니 이천육백이 중요하기도 하고, 여기에서 일 분기 예상 실적을 대입을 한 성장 비율도 이천육백 기준에서 만나게 돼요.
어.
예.
음.
그렇다 보니 이천육백 이하에서는 반등이 가능하고요. 이천육백 이하에서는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입을 해도 되는 구간입니다.
음.
네.
음.
음.
저희가 업종의 선택 자체는 첫 번째로 이 상승한 인플레이션을 감내할 수 있는 업종을 택할 필요가 있겠고요. 가격의 상승을 제품으로 전가할 수 있는 이차 전지 소재 업종을 접근하는 게 낫겠고요. 대표적으로 에코프로 비엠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십일조 원을 하고 있는데요. 시장 주도주는 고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의 조정이 안 나오는 측면이 있다 보니까 올해 고점이었던 십이조 원 대비해서 한 팔조 원대까지 하락을 했을 때 매입을 해도 되는 구간입니다. 두 번째로는 금리 인상을 타지 않는 업종을 접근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해서 불확실성을 회피할 수 있는 업종이 엔터인데요. 왜냐하면은 이게 티켓값은 금리를 타지는 않다 보니 가격은 되려 코로나 이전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증가를 해 있는 상황이에요. 예. 엔터주는 사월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적게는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조정이 나온 상황이거든요.
네.
예, 일 분기 실적이 비수기이기도 하고 이제 일 분기 실적을 확인하고 저희는 이 분기에 본격적으로 열리는 오프라인 콘서트를 기대하면서 매수를 해볼 만한 업종으로 보입니다.
네. 어. 네, 이성웅 고수님과 함께 시장을 잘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이성웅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